천만인 서명본부 허평환 공동대표님이셨습니다. 네, 다음은 매봉통일연구소 남경규 소장님의 삼일공 태극기 애국열사 오인에 대한 진상규명을 위한 연설문이 있겠습니다.
예, 애국 자유시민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우리의 무고한 자유시민 다섯 분이 경찰의 살인적인 공권력에 의해 가지고 희생당했습니다. 그 밖에 수십 명의 많은 시민들이 당일날 부상을 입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날의 희생이 전혀 진상이 규명되지 않고 또 희생하신 고귀한 우리 애국 시민들에 대한 적절한 보상도 이루어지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애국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진상을 규명하고 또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는 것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지극히 당연한 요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지난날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보게 되면은 정말 불법 시위나 정말 국민들이 공감할 수 없는 그런 시위에서도 희생된 사람들을 어거지로 의인화시켜가지고 국가가 나서가지고 보상도 해주고 마치 그들이 정말 국가를 위해서 큰 일을 한 것처럼 과대적으로 이렇게 선전하고 그를 열사 취급하던 그런 언론 국가가 이렇게 무고하게 또 정말 대한민국이 잘못되는 이런 상황에 안타까워서 그 헌법재판소 앞에 나와서 절규하다가 돌아가신 우리 국민 다섯 명을 또 수십 명의 부상자를 가지고 이렇게 소홀히 하고 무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뒤늦게나마 대한애국당을 중심으로 해서 또 그날 희생당한 우리 애국 시민들의 많은 증인들이 있고 많은 또 목격자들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그날의 그 참상을, 진상을 반드시 규명하고 당시 흉폭한 살인적인 경찰의 공권력에 의해서 피해를 입은 우리 애국 시민들에게 거기에 합당한 보상이 주어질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더구나 이러한 사항을 잘 모르는 절대 다수의 대한민국 국민 또 서울시민을 위해서 이 광화문 광장에 텐트를 치고 그날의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이 노력을 서울 박원순 서울시장이 불법적으로 탄압하고 이것을 없애려고 하는 것은 그건 맞지가 사리에 맞지 않습니다. 더구나 지난 수년 동안 세월호 천막은 불법적으로 허용하면서 지금 그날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참상을 알리기 위한 자유시민들의 호소와 자유시민들의 홍보활동을 이렇게 불법적으로 탄압한 것은 정말 천만 시민을 책임지고 있는 서울시장으로서의 공평한 자세가 아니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당연히 이러한 상황에서는 박원순 대표에 대해서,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비판할 수밖에 없고, 더 나아가서 박원순 시장이 시장으로서의 공정한 업무를 하고 있는가, 공정한 공직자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회의를 하지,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박원순 시장은 그동안 이 텐트 천막을 철거하려고 하는 이 무모한 시도를 가지고 중지해야 될 것이고, 만약 그렇게 나올 경우는 우리 애국 시민 이름으로 규탄하고 박원순 시장의 사퇴를 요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여기 계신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 태극기 시민 여러분, 그날의 참상을 여기 광화문 광장을 통해서 반드시 확인을 하고 무고하게 희생하신 우리 애국 국민 다섯 분의 그런 애국심을 또 그들의 무고한 희생을 우리가 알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후의 투쟁을 또 이 애국 천막청사에서의 우리의 그런 추모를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길 간절하게 호소를 합니다. 감사합니다.